갤럭시 Z플립 투명 카드 케이스 추천 TOP 3. 투명 카드 슬롯 카드홀더 케이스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삼성 Z플립 시리즈와 완벽하게 호환되며 초박형 디자인 덕분에 기기를 더욱 슬림하게 만들어줍니다. 지문이나 스크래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안티 스크래치 기능이 특히 마음에 들어요. 또 카드 포켓이 있어 실용성도 만점, 방수와 방진 기능까지 갖춰 외출할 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가벼운 무게로 손에 쥐었을 때의 부담감도 없고 투명한 디자인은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요. 이 제품으로 내 Z플립을 더욱 특별하게 꾸며보세요. 이 럭셔리 오로라 카드홀더 커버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디자인이 너무 화려하고 반짝이는 보석 장식 덕분에 소지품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지문이나 스크래치에 강해 실용성도 뛰어나고 방진과 방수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일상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핸드 체인 케이스로 손에 들기에도 편안하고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스타일과 기능성을 동시에 챙기고 싶으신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삼성 갤럭시 Z플립6 카드 삽입 전화 케이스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여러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사용하기 편리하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 특히 방수와 방진 기능 덕분에 일상에서의 걱정을 덜어주고 미끄럼 방지로 안정감 있게 손에 쥘 수 있어요. 카드 수납 공간도 실용적이어서 외출할 때 가벼운 차림으로 나갈 수 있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 케이스로 스마트폰을 더욱 안전하게 보호하면서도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 정말 추천해요.